안녕하세요, 다미예요. 저번 메이크업 영상에서 제가 여쿨라, 쿨톤 메이크업을 해달라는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려서 오늘은 뮤트뮤트한 느낌의 쿨톤 토끼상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쿨톤 메이크업에 필요한 블러셔나 섀도우가 없어서 최근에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고 연습 삼아 쿨톤 메이크업을 최근에 자주 하고 다녔는데 생각보다 제가 뮤트한 핑크톤이 좀 잘 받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과한 색조보다는 뽀얀 톤이랑 청순하면서 자연스러운 색감이 포인트인 쿨톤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Go! 일단 현재 지금은 기초까지는 마친 상태고 여기서 그냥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이게 촉촉하면서 거의 로션을 바른 듯한 느낌이어서 로션을 많이 안 바르고 얘를 그냥 발라주고 있어요. 보시면 엄청 촉촉하거든요. 쿠션은 약간 촉촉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기 나스 아쿠아 글로우 쿠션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베이스를 해주고 여기에 약간 밝힐 부분만 밝혀주게 컨실러를 할 거예요. 손등에 양을 살짝 덜어가지고 얇게, 아주 얇게만 묻혀줘서 여기 다크서클 부분이랑 여기 턱끝, 여기 이마 부분에 살짝 밝혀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눈화장 전에 눈썹부터 그릴 건데 저번 영상에서도 눈썹 그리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원래는 제가 브로우 펜슬을 사용해서 눈썹을 그렸다가 최근에 좀 빠져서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브로우가 하나 있거든요. 이게 슥슥 발라도 뭉침 없이 자연스럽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바로 얼터너티브스테레오 브랜드의 파스텔 브로우 제품인데 줄여서 얼터라고 부를게요. 얼터 패키지의 감성이 요즘 핫한 Y2K 느낌의 힙한 감성이라 눈길이 더 가더라고요. 패키지를 살펴보니까 하나하나 감성이 느껴져서 소장하고 간직하고 싶은 느낌? 요즘 얼터 브로우랑 매트밤을 제가 쿨톤 메이크업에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서 오늘 메이크업에 이 제품들을 소개해드려야겠다고 생각해서 제가 가져와 봤어요.
먼저 브로우의 경우 파스텔 젤 제형을 가진 브로우인데 정교하게 설계된 cotton tip applicator로 팁 헤드가 움직임에 따라 유연하게 휘어져 초보자도 손쉬운 브로우 드로잉이 가능해요. 파스텔에서 영감을 받아 파우더를 오일에 분산시켜 만든 리퀴드 제형이라 스며들듯 부드러운 발림성이라 젤 타입이지만 얼룩덜룩하지 않고 균일하고 자연스럽게 연출이 가능해요. 컬러는 다양한 헤어 컬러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아콘 브라운이랑 채도가 낮은 컬러라 차분한 헤어 컬러에 어울리는 애쉬 브라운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 저는 얼마 전에 애쉬 브라운 컬러로 염색을 해놓은 상태라 제 헤어 컬러에 맞는 애쉬 브라운 컬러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눈썹 결을 한번 정리를 해주고 브로우 그리기 전에 저의 약간 얼굴형에 맞는 눈썹 그리기 꿀팁은 저 같은 얼굴형을 가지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꿀팁인데, 저는 이렇게 세로가 긴 얼굴 타입이 아니라 가로가 좀 긴 타입이라 얼굴이 진짜 동그란 얼굴형이에요. 계란형보다는 조금 동그란 얼굴형에 가깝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 저는 여기 눈 끝부분이랑 여기 관자놀이 부분이 굉장히 넓어요. 여기 영상에서도 보다시피 여기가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저는 여기 눈 끝에도 되게 길게 그리는 편이고 눈 화장할 때도 여기 라이너를 좀 길게 빼는 편이에요. 그래야지 여기 여백을 좀 줄일 수가 있어서 아예 애초에 그릴 때도 눈 끝부분을 조금 길게 빼주되 눈 간격을 여기를 좀 넓혀줘요. 그래서 저는 일자 눈썹보다는 여기에 산을 살려주는 아치형 눈썹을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그려야지 얼굴이 조금 더 여기가 위아래로 좀 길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얼굴이 이 둥근 얼굴형이 조금 더 보완이 될 수 있더라고요. 초반에 사용하면은 양이 조금 많이 나올 수 있어서 손등에 살짝 양 조절을 해주고 용량을 최대한 덜어준 다음에 눈 앞머리 쪽을 살짝 터치해주세요. 진짜 자연스러운 거 보이세요? 군데군데 제가 빈 곳이 있어요. 이 빈 곳을 채워주세요. 이 얼터 브로우 제품이 아무래도 브로우 형태잖아요. 그래서 펜슬 타입이랑 다르게 눈썹에 자극이 없이 그릴 수가 있고 생각보다 정교한 작업도 가능해서 눈썹 그리기 어려워하시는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요즘 아침마다 눈썹 그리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젤이 마른 후에는 픽싱이 되기 때문에 눈썹 결대로 고정이 되어서 꽤 오래 유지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눈썹이 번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반대쪽 눈썹은 좀 일자에 가까운 원래 눈썹인데 이렇게 그려주면 확실히 얼굴이 이쪽이 좀 더 길어 보이지 않나요?
근데 여러분들도 약간 둥근 얼굴이 고민이시다 하시는 분들은 눈썹 산을 살려서 그려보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전체적인 베이스랑 눈썹까지 마치고 눈화장을 해줄 건데 눈화장은 요 웨이크메이크의 블루밍 가든을 써주도록 할게요. 요 블루밍 가든은 그냥 전체적으로 진짜 쿨톤 팔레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쿨톤 느낌의 그 색상이 굉장히 많아서 사용하기 쉽더라고요. 그래서 요 브리즈로 먼저 그 베이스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오늘은 약간 청순하면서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니까 여기 같이 있는 요 브라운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여기 눈 라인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페어리 펄 사용을 해서 여기 눈 두덩이 중앙 부분에 살짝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베이스부터 눈화장까지 마쳤는데 쿨톤 메이크업의 마무리는 바로 립 메이크업인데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얼터의 어쿠스틱 매트밤을 발라줄 거예요. 매트밤의 경우 물 한 개 퍼지듯 포근하게 스며드는 텍스처로 빈티지한 뮤트 컬러가 돋보이는 제품이에요. 요거 자체로도 패키지가 너무 예쁘고 까서 이렇게 봤을 때도 진짜 패키지가 너무 예뻐요. 제품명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적혀져 있어가지고 헷갈릴 일 없이 원하는 컬러를 그냥 파우치에 쏙 담아가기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요즘 파우치에 넣어갖고 다니는데 애들이 도대체 그 립 제품 어디 거냐고 패키지 너무 예쁘다고 한 번씩 약간 탐내더라고요. 컬러는 6가지가 있는데 제가 요즘 자주 바르는 쿨톤 립은 이렇게 4가지예요.
청순한 느낌으로 daily하게 바르기 좋은 첫 번째 조합은 2호 핑크 스테레오랑 4호 미스틱 튤립 조합이에요. 2호 핑크 스테레오의 컬러는 맑은 핑크 복숭아가 연상되면서 warm한 느낌보다는 쿨한 느낌에 가깝기는 하지만 따뜻한 느낌도 있는 여리여리한 핑크 컬러예요. 봄 웜이 베이스 컬러로 발라도 예쁠 것 같고 여쿨라가 daily하게 발라도 좋을 것 같아요. 4호 미스틱 튤립은 보자마자 화사한 느낌이 팍 드는 컬러인데 살짝 coral빛이 돌기도 하면서 레드 컬러도 있는 오묘한 컬러예요. 입술에 진하지 않고 맑고 투명하게 올라가는데 피부 혈색을 확 살려주는 느낌이라 피부톤에 상관없이 바르기 좋은 컬러라 추천이에요. 매트밤이라 아무래도 각질이나 주름 부각이 있으면 어쩌나 싶은데 얼터 매트밤은 보습 성분이 15%나 함유되어 있고 priming 파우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입술에 펴발랐을 때 보들보들하면서 촉촉하게 발려요. 발림성을 보시면 부드럽게 발리면서 포근한 색감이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어요. 뭔가 건조하고 입이 싹 마르는 흔한 매트 립이 아니라 발림성이 진짜 그동안 보지 못한 느낌? 요즘 촉촉 립이 많이 나오지만 맑고 포근한 느낌의 발색을 내주고 싶을 때 매트밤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2호를 베이스로 발라주고 입술 안쪽에 포인트 컬러로 4호를 발라주면 daily하게 할 수 있는 쿨톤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저는 매트밤을 cheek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끈적이지 않고 포슬포슬하게 올라가는 제형이다 보니 눈 바로 밑이랑 광대 쪽에 톡톡톡 색감을 얹어주면 여리여리하고 청초한 느낌이 더 배가 돼서 요즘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얼터의 매트밤의 경우 밥 한 번 먹는다고 해서 쉽게 지워지는 제형이 아니어서 수정을 하기도 쉬워요. 지워진 립에 다시 톡톡 발라도 특유의 맑고 포근한 느낌의 색감은 잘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daily보다는 조금 더 특별한 날에 포인트 주기 좋은 립조합은 5호 데님 로즈를 베이스로 깔고 안쪽에 6호 메를로를 발라주는 거예요. 5호 데님 로즈의 경우 말린 장미의 빈티지한 느낌의 생기를 더한 컬러인데 너무 칙칙하게 올라가는 장미 컬러가 아니라 맑게 올라가는 컬러라 굉장히 매력있는 컬러더라고요. 포슬한 MLBB 컬러여서 베이스로 톡톡 올려주기 좋아요. 6호 메를로는 버건디 컬러인데 보통의 버건디 컬러라고 하면 deep한 느낌의 답답한 색감이라 쉽게 바르기 어려운 색감인데 얼터의 버건디 컬러는 청량한 푸른 느낌의 버건디 컬러라 이게 버건디라고 할 정도로 톤이 여리여리한 느낌이에요. 진짜 mute톤들이 소장하기 좋은 컬러라고 할까요? 쿠션으로 입술 컬러를 살짝 죽여주고 5호를 베이스로 발라줘요. 그리고 안쪽에 6호를 발라주면 되는데 이 조합은 입술에 혈색을 더해주면서 조금 더 분위기를 낭낭하게 주고 싶다 할 때 바르기 좋은 꿀조합이에요.
이렇게 제가 머리까지 하고 왔는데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주면 맑고 포근하면서 수채화 색감은 너무너무 예쁜 토끼상 메이크업이 완성입니다. 얼터의 브로우랑 매트밤 모두 fresh한 빈티지 느낌의 컬러여서 톤에 상관없이 추천드리고 쿨톤 메이크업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